안녕하세요.
브이로그 촬영 가셔야 되는데 혹시 준비가 다 되셨을까요?
<laughs> 아, 이게 처음이라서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출발할 시간이라 한번 같이 출발해 보실까요? 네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택시 온 것 같은데. 네. 아니, 아니네, 예약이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서울가정법원이요. 양재역의 서울가정법원이요. 어, 팀장님. 네, 팀장님.
오늘은 어떤 것 때문에 좀 법원을 가고 계신 건가요?
지금 가고 있는 사건은 이혼 사건이고 두 번째 변론 기일이고 지금 서울가정법원 가고 있습니다.
변론기일인가요?
당사자들이 소송 중에 하는 진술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일반적으로 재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출장을 자주 다니시나요?
송호 변호사들이 출장이 보통 많고요. 특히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형사사건도 많이 하기 때문에 지방 곳곳을 다니고 있습니다.
먼 곳으로 가시면 어떻게
작년까지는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이번 연도부터는 자차로 많이 이동을 하고 있어요.
처음 재판 가셨을 때 떨리셨던 적이 있으신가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첫 재판이 하룻밤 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른다는 말이 있듯이 신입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재판을 나가지는 않거든요. 아무 생각 없이 가서 이제 제가 할 일 하고 왔기 때문에 별 생각이 없었는데 오히려 경험이 쌓이고 아, 재판에서 이런저런 변수가 생길 수 있겠구나 이런 거를 경험하면서 떨리는 게 좀 더 심해지는 <laughs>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.
약간 실제 재판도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극적으로 좀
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경우에는 사건 하나를 집중적으로 오랜 기간 뭐 재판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실제로는 한 사건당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밖에 재판 시간이 되지 않아서 그 사이에 뭔가 극적인 일이 벌어지지는 않아요.
진짜 가보신 곳 중에 여기가 제일 시설이 좋았다 하는 곳이.
수원지법 같은 경우에는 뒤에 광교 호수공원이 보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눈 오거나 뭐 단풍 지거나 하면은 정말 그 풍경이 되게 예뻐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인상이 남아요.
또 들어가시면 몇 분 정도 걸리시나요?
어, 재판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데 좀 앞에 재판이 많이 미뤄지다 보면은 좀 대기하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어요. 아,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. 재판은 한 일 분 정도? 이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대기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. 네.
아. 오늘 결과는 어떠셨나요?
어, 오늘 재산분할 청구도 했었는데 그거 관련해서 조금 이제 양측 의견들을 정리하고 또 상대방이 사실조회 신청을 한 게 왔는데 아직 답이 안 와서 그걸 좀 기다리면서 속행을 하게 됐습니다. 네.
음. 들어가시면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?
지금 합의 중인 사건이 하나 있어서 그래서 합의서 작성 하나 하고 원래 내일 지방 재판이 있었는데 연기가 돼가지고 <laughs> 오늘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시간이 다섯 시가 넘어서요.
변호사님은 학창 시절에 일 등을 매일 하셨던 걸까요?
매번 일 등은 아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끔 했고 그래도 상위권은 계속 유지를 했었던 것 같아요.
변호사님들 보시면 늘 바쁘셔가지고 건강관리 따로 하고 계시는 그런 게 있어요?
올해는 가을 전까지 되게 많은 운동을 했는데
헬스, 수영, 골프, 러닝도 했었고요.
요새는 조금 먹는 거의 중요성을 좀 다시 느껴가지고 간헐적 단식을 좀 해보려고 <laughs> 노력 중인데 공복 시간이 중요한데 그걸 하려면 좀 퇴근 일찍을 해서 저녁을 <laughs> 빨리 먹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삼 일 차에 약간 실패를 했습니다. <laughs>
체력이 늘면 이제 업무할 때도 조금 뭔가 도움이 되셨나요?
어, 집중도가 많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면 의뢰인들 말하는데 집중해서 좀 더 귀 기울여서 듣게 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
변호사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
아이엔에프피였다가 바뀌고 나서 또 해보니까 그 다음에는 이에스에프피 앞에 아이이랑 에스엔이랑 반반인 것 같아요.
변호사님이신 근데 저는 J이실 줄 알았는데 P여가지고.
아, 근데 일을 할 때는 계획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.
음, 아.
업무할 때만.
변호사님은 원래 변호사가 꿈이셨나요?
사회복지 원래 공부를 했었거든요. 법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지 뭔가 사회복지 쪽으로도 내가 더 깊이 공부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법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다가 지금 변호사가 되고 있습니다.
어쩌다 보니까 변호사가 됐다는 말은 <laughs> 이거 공부를 잘해야 가능한 <laughs> 일인 것 같은데.
공부를 열심히 하면 그만큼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많아지는 것 같기는 해요, 사실.
변호사가 되고 나서 가장 뿌, 뿌듯했다 하는 게 있으실까요?
크고 작게 지인이나 뭐 친척들한테 뭔가 억울한 일이 생겼었던 적들이 있어요. 아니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법률적인 조언을 필요로 할 때가 있었고, 그럴 때는 제가 이제 도움을 줄 수 있고 적극적으로 같이 해결을 해줄 수 있다는 거, 그런 점이 가장 뿌듯하고 좋은 것 같아요.
저희 사무실에 대해서 대표 변호사님께 <laughs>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?
제가 <laughs> 월급 좀 올려주시고요. <laughs> 네, 이거, 이거, 이거 잘라요. <laughs> 대표님 지금 영혼을 갈아서 <laughs> 어, 브이로그도 찍고 재판도 잘 참석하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간식 좀 <laughs> 많이 보충해주세요.
한번 외근이나 뭐 갔다 오시면 진짜 피곤하시겠어요.
멘탈을 챙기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.
오늘 브이로그 처음으로 찍으셨는데 혹시 <laughs> 어떠셨을까요?
회의실에서 정자세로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다가 오늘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는데 색다르게 어색했다? <laughs> 원래는 이게 유튜브 박제가 된다고 해서 가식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까라고 잠깐 갈등을 했었는데, 그래도 변호사 일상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, 변호사를 희망을 하는 학생분들이 우연하게 이 브이로그를 접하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진솔하고 진정성 있게 찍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노잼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